자, 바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아, 이게 좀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문제 지림. 자, 오늘 해설은 네, 아프리카 방송하시는 그 흑까마귀님, 네, 까마귀양님이 방송을 하시고요. 네. 아이, 됐어, 됐어. 이제 됐어. 자, 일단 5시 쪽에 빨간색 테란입니다. 네, 빨간색 테란 라스트 히어로. 자, 그리고 그에 맞서는 제논클랜 현재 3연승 가져가는 테란이죠. 모쏘라다 테란이 되겠습니다. 모쏘라다 테란. 예스잼. 근데 여러분들 이 기본 인터페이스가 제일 나은 것 같아? 여러분 생각에 어때? 흑까마귀님은 뭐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저는 항상 기본으로 해요.
아, 그래요?
기본이 편해가지고.
자, 그럼 제가 지금 후딱 자막 수정 좀 할 테니까 observing을 좀 부탁드리겠고, 자, 보겠습니다. 어이씨, 이거 뭐야. 자, 그러면서 어떤 시청자분 중에 자꾸 마초 얼굴 가지고 뭐라 하시는 분이 있는데, 여러분, 내 얼굴이 그렇게 못생긴 편이 아니야, 생각보다.
아, 그러게요.
왜요?
오늘 토스가 안 나오네요. 토스가.
토스 뭐 다 죽었네, 그죠?
예. 토스전이 재밌긴 한데.
나는 근데 토스전 재밌는 건 잘 모르겠던데.
자, 일단 빌드가 똑같네요. 현재까지는.
네.
특이한 거 없고. 모쏘라다님은 전판과 같이 입구를 막아주네요.
아, 입구를 막아주고 있고.
자, 일단 보겠습니다. 1, 2, 3, 4, 5, 1, 2, 3, 4, 5. 딱이네.
그리고 양쪽 다 투가스 올라가네요.
네. 야, 여러분들 순식간에 만든 스코어 자막 17이죠. MC마초 방송 경력이 이게 눈에 빛을 발하는 거야. 어? 장난 살아있잖아, 그죠? 마초님 배경음악이 좀 큰 것 같아요. 뭐 작다 그래서 올린 건데 크다고 하면 뭐 조금 줄이면 되지, 그죠?
아, 마초님.
네.
스코어 자막에 그거 배경색만 안 넣으면 딱일 텐데.
근데 배경색을 안 내면 움직이는 화면에서 화면이 막 잘려요.
아, 헷갈리나?
야, 아니 그러니까 그 깍두기가 생겨. 인터넷 방송이다 보니까. 그래서 그냥 일부러 넣어놓긴 한 거라고 봐야죠 뭐. 네. 자, 이러면서 지금
밴시네요. 모쏘라다.
네, 양쪽 다 지금 은폐 밴시네요.
양쪽 다 밴시.
예. 그러면서 지뢰 한 마리 뽑고 있는 모쏘라다 테란이고요.
자, 일꾼도 똑같고 이러면 먼저 들어가는 선수가 좋습니다.
네.
밴시가 먼저 가는 사람.
자, 일단 보니까 지금 은폐 밴시. 근데 밴시도 뭐 지금 뭐 나오는 타이밍이 거의 똑같아가지고 양쪽 다
예, 성가스였고요. 자, 그래도 지뢰가 있고 없고 해병이 6기 대 6기 똑같죠. 근데 지뢰가 둘 다 나왔네요. 지뢰가 하나하나. 자, 이러면 진짜 순수 피지컬 싸움이네요.
걸리면 뒤진다 이건데.
잠깐만요. 이거 그대로 가면 그대로 가면 지뢰 만나거든요.
네. 네. 네.
잘못된 만남
오, 그러네요.
가나요?
자, 이러다가 사랑과 전쟁 찍는 거죠. 오!
잘못된 만남?
그대여!
아, 반응 지렸고요. 반응 지렸.
이야, 어떻게 이거를?
자, 까마귀 양쪽 다 나오고. 자, 먼저 들어가는 선수가 유리하다고 했죠.
네.
자, 모쏘라다 먼저 들어갔고요. 아, 반까마귀 나왔고요.
네. 건설 로봇 한 기 잡았나요, 지금?
자, 여기는 반응.
야, 빠지면서, 빠지면서. 컨트롤 오지입니다.
자, 1kill 밴시, 2kill 밴시. 아, 컨트롤 둘 다 지리고요.
네.
그 대신 모쏘라다 선수가 사령부가 약간 더 빠르다는 점.
네. 자, 양쪽 다 지금 잃어버린 유닛 뭐 두 기 한 기로 지금 일꾼 두 마리 한 마리씩 잃어버렸고. 그죠?
자, 모쏘라다 선수는 자, 일단 테크가 좀 느리네요.
네.
3사령부 가져갈 건가요? 지금 병영 3개를 미리 늘려주네요.
그죠?
라스트 히어로는.
네, 이러면서 지금 일단 궤도사령부. 아니에요. 제 방금 전에 다음 팟에서 패드립 친 애는 아예 블랙 건 거라서 입장은 안 됩니다, 앞으로. 우리 방송 채팅창을 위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의 눈을 위해서 내가 그 블랙을 걸었지. 아, 아프리카 로고. 참, 맞다. 옮겨드림. 모쏘라다는 투탱크의 8해병 포탑.
자동포탑.
그레이스테라는 수비하다가 역공. 일단 앞마당 가져갑니다. 자, 미사일 포탑도 완성됐고요, 지금.
방패업, 자극제업.
가져가다 선수가 조금 더 앞서가는데 큰 차이는 없죠, 지금.
네. 엇갈리네요. 엇갈림 잼.
자, 지금 1시 쪽, 자, 밴시 들어가고 6시 밴시, 위쪽에 밤까마귀.
자, 이러면 이거는 본진 들어가는 사람이 좋거든요.
네.
근데 지금 사이즈가 라스트 히어로 선수는 뒷마당으로 가가지고 앞마당 견제인데, 아, 여기도 앞마당이 떨어졌네요.
모쏘라다 앞마당, 그리고 본진 같이 치고 있어요, 지금.
밴시. 아, 밴시 아깝네요.
밴시 제거. 자, 그레이스테란도 견제하는 건 좋은데, 이거, 저기 잔에 못 치우면은 이거 답이 없는데, 그죠? 자, 일단 보겠습니다. 의료선 그대로 타고 들어가고요. 본진까지.
잠깐만요. 이거 봐야 돼요. 이거 봐야 돼요.
네.
아, 이거 무리하는 것 같은데요? 이거 무리죠.
야, 드랍 들어갔는데.
여기 막았고요. 깔끔히 막혔고요.
네, 일단 탱크도 막히고.
여기는, 아,
오! 대참사!
자, 방패업, 자극제업 됐고요. 야, 연습 많이 하셨나 보네요.
네, 대참사 보소. 자, 물오른 그레이스인가요?
야, 살아났어요.
네, 인구수 차이도 역전해 갑니다, 지금.
자, 이러면 끝났죠.
야, 방금 그, 진짜 그 방금 전 추적 미사일은, 네, 방금 그 추적 미사일은 진짜 예술이었어, 예술.
아, 의료선 2개 다 터지고요. 극혐.
네.
극혐이죠. 극혐.
야, 오늘 뭐, 어?
아, 각성했네요.
네, 오늘 그레이스 테란 원래 이렇게 잘하지 않는데?
저번에 저랑 했을 때
네.
이 맵이었거든요.
네.
기억나시나요?
아니, 저는 기억 잘 못해요.
아, 예.
네, 아니, 제가 하루에 막 13, 15경기 이렇게 진행하니까 일주일만 지나도 거진 100경기예요, 100경기.
아, 자급제.
자, 이거 뭐지, 갑자기?
아, 이거 약간 무리했네요. 약간 무리.
자, 약간 던진 느낌인데, 이거?
잠깐만요. 지금 일꾼이 왜 이렇게 적죠?
예? 그러게요. 그레이스 테란이, 아니, 라스트 히어로 테란이 일꾼 숫자 14기.
아, 그래도 병력이 너무 많아가지고.
네.
GG.
GG. 자, 라스트 히어로 모쏘라다를 상대로 경기를 가져갑니다.
아,
야, 각성했어. 그레이스 테란이 발달했어요. 발전했어요.
각성했어요. 각성.
예. 아, 제가,
얼마 전까지 지금 계속 방송하면서 지금 열심히 하시던 거 봤는데,
네. 아, 그게 왜 그랬냐면, 제가, 저 라스트 히어로 테란이 다이아인데 자꾸 마초방송 전, 아니,
그 마지막이 접니다. 저랑 했었을 때.